적절한 수준의 3점입니다. 3점 중에서는 조금 쉬운 편이고 가보자. 자, most of us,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A general rational sense of what to eat. Rational sense. 이성적인 감각이 아니고요. 상식. 상식을 가지고 있고요. 뭐에 대한 상식? 뭘 먹어? 언제 먹어? 에 대한 상식이 가지고 있습니다. 즉, there is no shortage. 어? 뭐가 없어? 부정어고 부정어구지? 뭐가 없어? 부족이 없어요. 부족하지 않아요. 뭐가요? 정보가요. 뭐에 대한 정보? Subject 뭐라고? 준섭?
네?
Subject 뭐라고요?
그
아, 진짜 이씨.
세상.
어, 당연하. Subject. 준 subject.
모르겠지.
어?
모르겠지.
그거는 object고 일단. 잠깐만.
대상.
대상. 아이 새끼들 진짜 이씨. Subject는 이 아니면 주제 아니면 주관, 주장, 주관적인 subjective로 하라고. 제발 첫 번째 뜻을 대상으로 해달라고. 제발, 제발. 무릎 꿇을까? 대상에 대한 정보에 부족이 없어요. 정보가 이제 막 흘러 넘친대요. 자, 연결 3점짜리는 연결고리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용 자체 연결고리 주제예요. 감정적, 벌써 끝났죠. 웬 감정적인 식사가 대중적인 용어예요. 그 용어는요, 뭐뭐 하기 위해 사용돼요. 그 용어가 뭐예요? 설명해요. 뭐를요? Eating. 뭔 eating? That is influenced by emotion. 뭐 우리를 너무 우습게 보는 거지? 영향을 받는 식사인데 감정에 의해 영향을 받는 식사를 emotional eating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감정은 긍정적이기도 하고 부정적이기도 한 거지. 자, 연결고리 the 플러스 명사나 지시대명사는 없지만 내용으로 보시게 되면 정보에 대한 부족이 없어요. 에서 갑자기 감정적인 식사라는 용어가 이 논리로 갑자기 소재가 바뀔 수는 없어. 최소한 뭔가 중간 연결고리가 하나 있어야 돼. 이 정도 판단은 될 거라고 생각하고 가겠습니다. B. 예. 예. 자, 여러분들이 이제 순서 문제에서는 일단 원칙은 순서에서는 연결사를 쓰면 안 돼. 특히 역접은. 특히 역접은 쓰는 거 아니야. 단 순서에서는 나열의 연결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걸 위해서 하는 거야. 이걸 위해서 위계화를 하는 거야. 다른 건 쉬워. 나열이 어려워. 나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네가 어떤 특정 문장을 봤다. 이 앞에 나열이 있다. 그럼 앞에 있는 문장과 동등한 관계임과 동시에 둘을 감싸고 있는 얘까지, 즉 얘를 보는 순간 얘하고 얘가 같이 떠올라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거야. 자, 일단 뭐 나와 있으니까 체크는 하겠습니다. 예, 있어요. 꺼져. 단절이 있어요. Between what we know와 자, between이니까 두 개가 나오겠지. 얘와 얘 사이에는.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우리가 실제 하는 행동, 지식과 행동 사이에는 단절이 있어요. 안 되는 증거는 없죠. 왜? 누구 때문에? 이게 뭐야? What we know가 뭐야? 이게 정보잖아. 그러니까 안 되는 증거는 없어. 안 될 이유는, 아니 뭐라는 거야? 안 될 이유는 없어. C. Individual, 개인들. 뭐 하는 개인들이요? Who struggle with, 싸워. 뭐하고 싸워? Obesity가 뭐라고? 필수어휘지. Obesity 뭐야? 비만. 내가 tech tree 얘기해줬지. 비만 다음이 뭐라고? 비만 다음이 뭐라고? Diabetes 뭐? 당뇨. Tech tree라고. 비만 and 당뇨야. 100%야. 조심하세요. 특히 당뇨 조심하셔야 돼요. 당뇨. 평소에 음료수 많이 마시거나 단 거 좋아하는 애들. 예전에 모 정민 군이 있었죠. <laughs> 중독자지, 중독자. 바스락 바스락.
중독자야지. 아, 아이고, 뒷담화 아니에요. 앞에서도 깝니다, 저는. 지금 간간히 연락하고 있는데. 자, 다시. 비만하고 싸우는 개인들이요. 이게 뭐해? 비만하고 싸우는 애들이 뭐해? 먹어. 어떻게 이해하라고? In response to. 중요해. 중요해. 그냥 해석으로 해결이 안 되는 애야, 얘는. 뭐뭐와 상응해서, 뭐뭐와 일치하여. 동의어. Corresponding to. Corresponded to도 마찬가지야. 이건 능동 수동 따지지 마. 얘네들은 전부 뭐뭐와 상응해서 라고 해석하는 애들이고, 상응한다는 말은 이렇게 이해하면 돼. 얘하고 얘가 다시 앞에 있는 사실하고 뒤에 있는 사실 이 둘이 비례 관계에 있다고 생각하면은 돼. 무슨 말이냐면 먹는 거하고 뭐하고 감정하고 비례한다고. 감정이 그러니까 뭐 긍정적인 감정이든 부정적인 감정이든, 아, 오늘 너무 좋은 날인데 뭘 할까? 아, 오늘 빡쳐 먹으러 갈까? 뭐 이런 거지. 감정과 식사가 비례한다는 얘기야. 상응한다는 말은 그렇게 이해하는 거야. 이 둘은 비례해요. 자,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예요. 에서 비만하고 싸우는 사람들은 또 안 된단 말이야. 정보에서 비만으로 바로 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은 B는 너네가 오답을 택했어도 일단 B는 택해야 돼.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B 때문이 아니고 나머지 때문이거든. 자, 이제 B가 정해졌으니까 B를 끝까지 읽으시고 AC를 확인해야죠. 근데 이제 해보면 알겠지만은 읽어도 몰라. 해볼까? 나는 적어도 모르겠어. 자, we may have the facts. 우리는, 잠깐만, 이거 다시 확인하고. 아는 것과 지식과 행동에는 단절이 있습니다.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가지고 있, 잠깐만. 사실이 아니, 다음과 같은 사실이 아니네. 이게 바로 뭐야? 정보지. 진실을 가지고 있어. 준아, 끝까지 집중해야지. 사실 진실을 알고 있어요. 근데요, 결정은 또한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 사실은 사실이고 여전히 우리 결정은 감정에 기반을 두고 있어요. 이제 드디어 이게 바로 이 B라고 하는 문단이 뭐냐면 정보에서 감정으로 연결되는 녀석이야.
이 문단 안에 정보도 들어가 있고 감정도 연결돼 있잖아. 자, 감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 싸워. 뭐하고 싸워? 그 어려운 감정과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은요, 또한 누구하고 싸워요? 먹는 식사 문제하고도 투쟁을 한단 말이야. 여기서. 자, 아까 우리 처음에 C하고 A 한번 읽어봤지? 비만하고 싸우는 사람들은요, 였죠? C는? A는 뭐였어? 감정적인 eating은 이런 용어야. 즉, C도 먹는 문제고 E도 먹는 문제란 말이야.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B가 확실히 A하고 C가 아니기 때문에 B가 첫 번째 문단인 건 알겠어. 근데 읽고 나서 만약에 A하고 C가 바로 판단되잖아. 그럼 그건 절대 3점이 아니야. 당연히 첫 번째 문장으로 안 돼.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첫 번째 문단이 확실하고 CA인지 AC인지 모르는 상황일 때 답은 나왔지. 이 둘 가지고 판단하는 거야. AC를 끝까지 읽은 다음에 A에서 C로 연결되는 게 자연스러운 건지 C에서 A에서 연결되는 게 자연스러운지 이건 반드시 노가다가 들어가야 됩니다. 다 읽어주셔야 돼요. 물론 이 모든 고민들은 순서 문제를 풀 시간이 확보된 하에서 하는 사치스러운 고민이죠. 그래서 대의파악 문제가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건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다시 한번 해보시고요. 할 수 있어. 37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내가 자, 다수결로 이거는 심리 테스트입니다. 너희들이 어떤 대답을 하는가에 따라 제가 일찍 끝내드릴 수도 있고 꽉 채울 수도 있어요. 자, 다수결로 합시다. 이 순간 자체가 테스트입니다. 자, 37번까지 할까요? 38번까지 할까요? 자, 37번까지 할까요? 손. 38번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저기요. 테스트라니까?
아,
다시 37번까지 하겠습니다, 선생님. 바보들. 바보야.
깔끔하게 순서로.
심리 테스트라고 했잖아. 너희들이 38번까지 하겠어요? 그럼 내가 37번까지만 하겠지. 37번까지만 하겠어요? 결심해서라도 내가 한 문제 더 하지. 바보들.
순서.
뭐라고? 아니.
뭔가 더 막 미워.
47번까지 하면 깔끔하네.
그렇긴 한데 순서까지 먹어야
순서 깔끔 순서까지.
깔끔하게.
뭐라 궁시렁대는 거요? 혼잣말이요? 나한테 하는 말이요?
혼잣말.
자, 37번에 주어진 박스 구조 분석하세요. 준서도 봐봐. 오. 오. 완전 잘했는데? 플레이 뒤에 목적어까지 하지?
네.
괜찮아, 이 새끼야. 그렇지. 아, 이거 동사지. 수동태지. 어, 좋아, 좋아.
자, ever since the, 근데 왜 since는 처리를 안 해? 절인데 시간 아니야. 시간이요, 이유요. 해볼까요? 최초의 과학적 의견 설문조사. 이거는 우리 예전에 배웠던 단어죠. 설문조사가 다음과 같은 사실을 드러내죠. 무슨 사실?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이다보다 잘 걸러냈어. 자, at best가 부정어일까요? 긍정어일까요? 어? 내가 뭐니까 물어보겠어. 부정어니까 물어보겠지. 최고. 아유, at least가 뭐야? At least. 최소한이지? 그럼 at best는 뭐야? 최대한, 기껏해야. 다시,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이다보다 poorly informed? Inform이 뭔데? Information이 정보면 inform은 동사로 뭐야? 알려지다. 알려진. 어떻게 알려져 있어? Poorly. Poorly. 가난하게? 가 아니라 정보 자체가 빈곤하다는 얘기죠. 정보의 양이 부족하고요. 뭐에 대한 정보요? 정치에 대한 정보요. 정치에 대한 인식이 거의 없기. 딱이지. 때문에 분석가들은 물어봅니다. 뭘? Whether citizens are equipped. Equip 원래 장비를 갖추다, 자격을 갖추다, qualify하고 동의어거든. 그다음에 수동태죠. 시민들은 해요. 뭐를요? 역할을요. 무슨 역할? 민주주의가 그들에게 할당한 역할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물어볼까? 이게 물어본다는 얘기일까? 진짜 몰라서 물어볼까? 문제를 제기한단 말이야. 문제를 제기합니다. 분석가들이 문제를 제기합니다. 자, 2점짜리니까 간단하게 풀 수 있을 거야. A. Such factors. 이미 땡. 왜? 그러한 요인. 야, 너네 요인. 그럼 이제 앞에 such factor를 찾을 텐데 요인이 뭔데? 요인은 어떤 상황에서 쓰는 용어지? 요인이라는 말은? 인과관계 상황이 있을 때 그때 원인을 가리키는 말이죠. 그러니까 적어도 factor라는 말을 앞에서 factor가 없는데요. 이지랄하고 있으면 안 되고 앞에 주어진 박스를 보고 주어진 박스에서 인과관계가 있는 상황을 봐야 된단 말이야. 있어?
요인들이라고 부를 애가 있냐고. 요인들, 그 원인들이 있냐고. 있어? 없죠. 요인이 어딨어? 좋아. 너네가 만약에 선생님 방금 인과관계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이게 물론 원인이고 결과지만 원인들이라고 부를 수는 없지만 원인은 하나지. 그럼 그걸 인정하고 한 번 더 읽어볼게. 선생님 시간도 없는데 뭐하러 그런 짓을. 어떻게 정확히 읽었지 내 마음에. 그러한 요인들은요 설명해요. 뭐를요? Only the misinformation, 잘못된 정보만을 설명해요. 그리고 그 정보는요 has always been with us, 우리와 함께 있어 왔지요. 이걸 설명하기에도, 이거 가지고 이걸 설명하기에도 매우 논리의 비약이 있죠. 일단 이거에 틀려 먹었고. 자, 안 돼. B 가보자. It's the difference between ignorance and irrationality.